많이 눈에 띄더라, 많이 좀 주문하시는 것 같더라, 뭐가 있을까요?
연예인 많이 사니까 반품 때문에 전화했는데 슈퍼주니어.
그렇죠, 맞아요. 어머, 나 그 걔 또 잘 알지? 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여기는 엄청 넓다.
요즘뭐사니 세 번째 만남, 이번엔 압구정 청담편입니다. 제작비로 큰 거 한 방 쏩니다. 큰 거 한 방? 선물로 기가 막힌 걸 주는 모양이지?
오늘 키워드는 패션 아이템입니다.
패션 아이템? 어머, 이건 내 전문 분야잖아! 전문 분야인 건 맞긴 맞는데 패션 아이템 이러니까 또, 또, 또 되게 또 광범위하네.
광범위하니까 정답을 지난번과 마찬가지로 하나로 했습니다.
응. 아, 하나 맞추면 된다는 거. 오늘도 역시 우리 택배 기사님들과의 인터뷰를 통해서 힌트를 얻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오시죠. 사실 가만히 있어봐요. 제작진분들이 나보다 좀 너무 어릴 것 같은데? 여러분들 이천 년 초반 때만 하더라도요, 이제 압구정 로데오 거리를 갔을 경우에 옷을 조금 희한하게 입었다든지 헤어 컬러가 좀 튀었다든지 그럼 바로 붙잡혔어요. 로드 캐스팅을 당하거나 <laughs> 스타일이 뭐냐 막 이런 거 인터뷰 그런 게 되게 많았거든요. 그러니까 압구정은 약간 그런 패션의 트렌드가 민감한 그런 곳이긴 했었지. 어? 저기 또 계신데 인터뷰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잠시 인터뷰 가능할까요?
네네.
어머, 귀엽게 생기셨다. <laughs> 자기소개 부탁 좀 드릴게요.
어, 네. 송해관이고요. 압구정 현대백화점이랑 아파트 이렇게 맡고 있습니다.
아, 그러시구나.
네네.
그러면 기사님 지금 나이가 어느 정도 되세요?
서른둘입니다.
생각보다는 더 많다.
아, 그래?
어려해, 어려해. 사 년 동안 계속 이제 일을 하시면서 느끼는 이 직업만의 어떤 매력? 일단 뭐가 있을까요?
차에 물건을 가득 실잖아요. 실은 거 나가서 하나씩 뺄 때, 차 비어나갈 때 좀 뿌듯하더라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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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싫을 때도 내가 뭔가 뿌듯함을 느끼지만 저걸 다 이제 뺄 때도 뿌듯함을 느끼고.
네. 뺄 때도, 네. 끝냈다는.
그럼 기사님이 개인적으로 즐겨 입는 본인의 패션 아이템 중에 이건 꼭 챙겨야 된다, 그런 건 뭐가 있어요?
아무래도 저희가 많이 활동하는 직업이다 보니까요. 발이 편해야 되더라고요.
어, 어, 예.
네. 그래서 슬리퍼 같은 걸 좀.
겨울에는 사실 슬리퍼 신으면 너무 좀 춥기도 하잖아요.
그래도 이게 뭔가 좀 쿠션감 있는 게, 네, 그런 신발이나 뭐 슬리퍼가 좀 맞더라고요.
쿠션감 있는 거. 아, 근데 우리 기사님은 약간 슬리퍼, 그냥 슬리퍼 안 신으실 것 같아요. 왜냐면 약간 그 헤어스타일이 약간 좀 엣지를, 엣지, 엣지가 있어. 그래서 약간 어? 아니, 그러면 압구정 청담 지역에 사시는 분들이 어떤 물품을 택배로 제일 많이 받느냐, 이거를 제가 이제 맞추는 건데, 제가 제작진들한테 힌트를 얻은 것 중에 하나가 패션 아이템이다.
네네네.
혹시 기사님이 생각할 때 이런 걸 좀 많이 주문하시는 것 같던데 라고 생각나는 게 있으세요?
선글라스나 장갑 막 이런 거, 네, 물품이 좀 많이 오더라고요.
장갑 이런 거. 어. 오늘 인터뷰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야, 어머, 야, 여기 택배가 엄청 많이 쌓여 있어요. 야, 골프, 골프 의류 있고 대부분 골프 장비가 굉장히 또 많고. 어, 이거 뭐가 이렇게 크냐? 이게 뭘까? 아, 휠체어.
기사님 잠깐만 좀 여쭤볼게요. 저기서 지금 막 물품이 들어오는데 네. 이게 지금 층이 일, 이 층이 있잖아요. 네. 이게 지금 어떻게 뭐가 다른가요?
요 레일이 하나였어요. 요 앞에 사람들이 서서 본인 물건을 다 뺐거든요.
네네네.
근데 요 기계가 휠소터라는 건데, 요게 이제 자동으로 자기 지역별로 이렇게.
네네네. 자동으로 알아서 분리가 된다 이렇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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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일이 좀 더 수월하시게 됐어요. 이게 지금 저기서 전체 이제 물건이 내려오잖아요. 물건이 내려오면 여기가 마치 교차로인 거야, 교차로. 저기 안에서 바코드를 인식한대요. 바코드를 인식해가지고 여기서 나뉘어져가지고 지역별로 꺾이는 거. 봤지? 봤지? 저기 봤어? 에, 꺾여가잖아. 저거는 직진으로 가고 저기 우회전으로 가고. 레일 자체가 어휴, 레일 자체가 어휴, 그전에는 여기서 사람이 다 수기로 나눴는데 지금은 저 기계 자체 이제 바코드로 한다니까 너무 신기하다. 음. 아, 이게 뭐 힌트가 나올 것 같기도 한데 약간 너무 애매해요. 패션 아이템이라고 하는 게 범위가 너무 광범위하니까 잘 모르겠는데, 어, 우리 기사님이 잠깐 계시거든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잠시 인터뷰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네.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택배를 하고 있는 안성근 에스엠이라고 합니다.
택배를 하신 지 얼마나 되셨을까요?
저는 삼 년 조금 넘었습니다.
기사님 생각하실 때 이 직업의 매력 또 어떤 게 하나 뽑을 수 있을까요?
좀 약간 자유로운 환경?
아, 어.
요게 가장 큰 매력인 것 같아요.
지난번에 타 지역에서 보니까 월 수입이 많으시더라고요. 기사님에 따라 다르겠지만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아, 수입. 아, 네네네.
요즘에 좀 많이 화이팅 하셨나요?
두세 달 전까지만 해도 좀 파이팅을 많이 했는데, 예, 이번에는 체력 보충하고 있어요.
<laughs> 약간 여유 있게, 여유 있게. 제가 지금 압구정 쪽 지역에, 청담 쪽 지역에 계신 고객님들이 유독 어떤 제품들을 택배로 주문하실까, 이걸 제가 지금 이제 맞추는 건데요.
네. 네네네.
얻은 힌트가 패션 아이템. 기사님 생각하실 때 어떤 류일 것 같으세요?
제가 맡은 동들은 신발이 좀 많이 오더라고요.
아, 그래요?
네.
오. 그럼 제가 그거를 좀 힌트를 얻어서 정답을 잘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
네. 하, 난관에 봉착했어요. 패션 아이템 이러니까 약간 또 이렇게 또, 아, 광범위하구만, 광범위해. 어머, 또 기사님이 또 계시니까. 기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잠시 인터뷰 좀 가능할까요?
아, 네네네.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육 년차 박혜진 기사입니다.
압구정 청담 쪽 고객님들이 과연 어떤 물품을 많이 배송을 하느냐 맞추러 이제 온 거거든요. 제가 지금 힌트를 얻은 게 패션 아이템.
아, 제가 맞추는 거예요?
제가 맞춰보세요. 기사님의 의견이 좀 중요하긴 해요. 본인이 맞춘다고 생각한다면 어떤 게 가장 많으신 것 같으세요?
거의 옷이죠.
옷! 그렇다면 의류 중에서도 특히 요런 게 많이 좀 주문하시는 것 같더라. 뭐가 있을까요?
제 구역에 스타일리스트가 엄청 많아요.
아, 어, 어머 어머 어머.
그래서 자라, 망고, 에이치앤엠 그런 거 엄청 와요.
그들 중에서 유난히 또 눈에 띄는 게 지금 겨울이니까 약간 좀 이렇게 겉옷이 많은가요?
자켓, 예.
아, 그렇군요. 스타일리스트들이 아까 이제 많이 일하시는 지역이라고 그랬잖아요.
네, 엄청 많아요.
혹시 뭐 그분들하고 직접 뭐 어떤 에피소드가 있던 경험도 있으세요?
연예인 이름으로 오죠.
아하.
코스는 항상 같은데 또 여긴 연예인 많이 사니까 반품 때문에 전화했는데 그 슈퍼주니어 이특, 이특, 이특.
어허. 그렇죠, 맞아요. 뭐지? 특이? 어머, 나 걔 또 잘 알지.
그냥 아무렇지 않게 받으세요. 아, 택배인데요.
아무, 예, 걔 그런 거 잘하는 애예요.
그러면.
예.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네.
나를 왜 갑자기 여기 방으로 또 끌고 와가지고 왜 이러는 거야?
못 맞추실 것 같다 라고 생각해서 제가 호영님께 드릴 힌트는 동그라미입니다.
어... 동그라미요? 네. 이건 내가 생각한 거랑 전혀 다른데? 가만 있어봐. 어? 모자? 모자가 가장 나온 것 중에 제일 동그란데? 예를 들면 팔찌, 그다음에 시계, 뭐 반지, 목걸이 이런 것도 사실은 이제 동그라미죠? 선글라스, 선글라스 같은 거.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여기서 답이 안 나온다고. 인터뷰를 하는 게 제일 시급할 것 같습니다. 가시죠. 동그라미를 찾아서. 동그라미? 이 길만 봐도 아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여기 바로 압구정 로데오 거리입니다. 예전에 정말 잡지가 막 왕성하거나 길거리 캐스팅이 흔할 때 다 여기서 많은 사람들이 왔다 갔다 했었고, 그리고 압구정 로데오에 오면 우리 여기 앞에서 만나자 갤러리아 백화점이에요. 그 앞에 가서 제가 인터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오세요. 지금 시간이 아직 백화점이 오픈할 시간이 아니에요. 생각보다 한산하지만 청담동, 어, 압구정 이런 데 왔다 이제 하면 요, 어, 이 G 백화점, 어, 여기쯤은 좀 들려줘서 우리가 또 식품관 한 번쯤은 가야지. 어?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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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머, 너무 반가워하신다 세상에. 저 지금 뭐냐면 유튜브 어, 그래 그래 이쪽이 잘 나오는구나.
아, 저 여기 있을래요.
어, 좋았어. 어디 가시려고요 지금? 백화점 기다리는구나. 큰 돈 쓰러 오셨네. <laughs> 혹시 택배 평상시에 주문 좀 많이 하세요?
주로 어, 옷이요.
옷! 제가 지금 이제 왜 인터뷰를 하고 있냐면 압구정 청담 지역에 사시는 분들이 어떤 물품을 택배로 제일 많이 주문을 하느냐, 이거를 제가 이제 맞추는 거였는데 힌트를 얻다 보니까 그게 패션 아이템이라는 거예요.
주얼리?
주얼리. 어, 주얼리도 그럴 수 있어. 왜냐면 제가 들은 힌트가 동그라미라고 그랬거든요. 귀걸이일 수도 있고 뭐 반지일 수도 있고. 어머, 요 반지도 너무 예쁘다. 이거 구찌인가? 구찌인 것 같은데? 그지? 어머, 내가 또 구찌 매니아거든요. 어머, 구찌를 또 찾았어 아주. 어머, 팔찌까지. 어, 나 비슷한 거 있는데 집에. <laughs> 기왕 오셨으니까 제대로 득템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돈 펑펑 쓰고 가세요. 말리지 않을게.
너무 팬인데 아, 여기서 만나 뵙게 돼서 너무 좋아요.
어, 아, 그러니까. 가만히 있어봐. 또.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잠시 인터뷰 가능하실까요? 네, 반갑습니다. 택배 평상시에 주문 좀 많이 하세요?
네, 주문 많이 하죠.
제가 지금 어떤 것 때문에 인터뷰를 하고 있냐면 압구정 청담에 이제 계시는 분들이 과연 어떤 물품을 제일 많이 택배로 주문할까, 이걸 제가 지금 이제 맞추고 있는데 힌트를 얻은 게 패션 아이템이에요.
가방?
가방, 어, 가방, 어?
방, 백?
백일 수도 있겠다. 왜냐면 제가 들은 힌트 중에 하나가 동그랗다는 거예요.
어,
어, 가방도 사실 동그란 가방도 있으니까 그럴 수도 있겠네. 이 아이템만큼은 난 이건 무조건 내가 신경 쓴다. 이건 내가 꼭 챙겨야 된다. 그런 게 있어요?
목걸이?
목걸이? 어? 목걸이 동그라니까 그것도 되네.
어, 어머, 오늘도 진주?
아, 네, 네.
펄, 펄, purse, purse. <laughs> 본인이 생각할 때 요즘에 유행하는 패션 스타일 좀 이런 게 유행할 것 같다, 뭐가 좀 있을까요?
헤알못이긴 한데 그래도 요즘에 이렇게 통 넓은 바지에 예, 그냥 스니커즈 이런 거 신는 거.
어, 통 넓은 거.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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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네. 나 합격이라고 봐. 나 또 패션에 일가견 있는 거 알죠? <laughs> 오늘 너무 인터뷰 감사드리고 제가 이제 어, 인터뷰한 거를 생각해서 제가 잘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어머, 저기 또 벤치에 또 앉아 계시는 남성분이 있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쩐 일이세요?
와, 피부 진짜 좋으시다.
그거 하나예요. 그거 하나야. 근데 이 시간에 여기, 이 아침에 여기 웬일이에요?
아, 저 백화점 분 뵐 일이 있어가지고
일하는 분? 아니면 여기서 누굴 만나기로 한 거예요?
만나기로 했어요.
만나기로 했어? 자, 그러면 저 좀 도와주세요. 압구정 청담동에 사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택배를 주문하는 물품 중에 하나가 패션 아이템이라는 거예요.
네.
패션 아이템 중에 과연 무엇이냐를 내가 지금 맞춰야 되는 건 거야.
아, 뭐 명품 관련된 뭐 한정판이나 뭐 그런 것들이 많지 않을까요?
딱 들었을 때 뭘 것 같아요?
이 동네는 그래도 라이프 스타일이 되게 another level 하시니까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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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another level이면 나 같으면 택배를 안 받을 것 같은데, 명품 같은 걸?
백화점에 다 있는 거 말고 뭐 구하기 힘든 거? 그런 거를 택배로 받으시지 않을.
아, 그런 것들? 어, 직구 막 이런 거. 어, 그, 아, 그럴 수도 있겠다. 아니, 힌트를 더 드리면 동그라미래요. 동그라미여서 제가 처음에 생각했을 때는
아, 마침 제가 오늘 까먹고 안경을 안 쓰고 왔거든요. 안경이 딱 맞는 거 같네요.
어? 안경도 진짜 그럴 수 있겠다. 아, 근데 안경은 보통 또 이렇게 직접 또 착용해보고 또 그래야 되지 않아요?
아, 근데 그거는 약간 선입견인 것 같아요.
아, 그래요? 그럼 본인도 안경을 택배로 구매해 보신 적도 있어요?
저 많아요.
어, 진짜?
예.
많아요?
네. 근데 옷도 약간 예전에는 뭐 입어보고 사야 된다, 예, 그런 선입견이 많았는데 요즘에는 안경도 비슷한 결로 볼 수 있지 않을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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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제가 지금 좋은 정보를 얻은 것 같아요. 저는 사실 안경 생각은 잘 못했거든요. 근데 그 동그라니까 그것도 맞는 것 같아요. 혹시 혼자 사세요?
네, 저는 혼자 삽니다.
그럼 생필품 같은 거, 식자재 같은 것도 가끔 다.
다 인터넷이죠, 요즘에.
그쵸?
네. 가격적인 메리트도 주문하는 게 더 싼 경우도 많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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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늘 인터뷰 감사합니다.
아, 저 영광이었어요. 피부 너무 좋으시다.
아유, 뭘 또 그거 하나야.
고민은 또 다르시네.
아유, 또 그럼 이걸로 먹고 사는데. 그래, 이게 또 안경 이런 거는 또 사실 생각을 또 잘 못했는데. 자, 어, 야, 오픈하는 중이에요 이제. 예. 야, 들어갑니다. 들어가시는 거예요 지금 다들. 뭘 또 사고 싶네. 뭘 사고 싶어. 안녕하세요. 어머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너무 좋아해요.
어, 어머니 반갑습니다.
맨날 봐. 호영 씨 나오는 것만 봐.
어머나 세상에, 너무 감사합니다. 여기 압구정이나 청담동에 사시는 분들이 어떤 물품을 제일 많이 주문하실까, 이거를 제가 지금 맞추고 있어요. 근데 지금 제가 제작진들한테 얻은 힌트는 패션 아이템 중에 하나고 모양이 동그랗다. 뭔가 떠오르는 게 혹시 있으실까요?
동그란 거 하고 있잖아.
나 동그란 거 뭐 하지? 아, 화장품!
화장품.
팩트 이런 거. 어, 그것도 그럴 수도 있겠네요. 어머, 그게 또 안 나왔다. 너무 멋쟁이신데 외출하실 때 이거는 나는 꼭 이건 챙겨야 돼 라고 생각하는 것도 뭐가 있으세요?
스카프도 있고.
제가 지금 보니까 지금 마스크가 너무 고우셔. 옛날 같으면 꽃씨를 신지만 요즘에 다 꽃 마스크를 착용한다고.
호영 씨 오늘 봐서 나는 너무 지금 가슴이 뛰네.
저랑 사진 한번 찍으실까요, 어머니? 네. 기왕이면 우리 여기 저기 나오는 데서 찍어줘. 버스 정류장보다 낫지 뭘 그래.
그렇죠.
자, 자, 자. 정리를 다시 한번 하면은 택배 기사님들, 시민분들 인터뷰를 했을 때 나왔던 아이템들이 보니까 모자 있었고요. 그리고 반지, 팔찌, 목걸이, 가방도 있었고, 그다음에 안경 나왔고, 제 입에 선글라스 나오고 막 이랬거든요. 자,
자, 기회는 단 한 번입니다. 그러면 저희가 힌트를 하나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생각하는 거 말씀 한번 해보시고 저희가 그거 하나 더 드릴게요.
어, 그래요. 제가 사실 생각한 건 전 선글라스였거든요. 왜 선글라스 생각했냐면 팔찌, 뭐 반지, 귀걸이 이런 것도 사실 이게 치수가 좀 이게 있거든. 그러니까 이제 그게 약간 좀 까다로운 게 있고, 안경 말씀하셨는데 안경은 이 도수가 또 있으니까 선글라스는 착용하시는 분들이 좀 많거든요. 그리고 그건 이제 도수가 별로 상관이 없고, 패션의 어떤 마지막 포인트가 우리가 왜 사진만 찍어도 그냥 맨 얼굴로 밍숭밍숭 찍다가 여기에 선글라스 딱 쓰면 그게 달라지거든요. 그런 아이템이 난 선글라스라고 생각했는데.
정답이 나왔습니다. 시민 인터뷰에서.
아, 그럼 아까 인터뷰했던 그분의 말이 맞나 보다. 내가 안경을 안 쓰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거를 택배로 주문한다? 약간 내가 고객이 그럼 그랬는데 정답이 안경?
안경?
안경.
정답입니다.
Yes! 예! 좀 어려웠다. 그러면 우리가 선물을 드리잖아요. 안경을 드리는 거예요? 안경을?
네.
열 분한테?
제가 한 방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아오!
이거는 한 분에게요.
가격이 있는 건가 보다.
압구정 청담 지역에 안경을 많이 사시는 분들이 G사 안경을 많이 사신대요.
쥐? 내가 아는 그 쥐? 난 그 매니아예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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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나 왜, 나 저기 어디야? 나 그 송도 갔을 때, 나 분홍색 신발이지. 나 그것도 거기 거야. G사 안경을 주는 거예요?
네, 한 분에게 안경테를 드리는 겁니다.
아, 안경테. 여러분, 이거 지금 말이죠. 원하신다면 어디 있니? 어, 저기 있어. 저기. 저기 우리 이거 올라가는 날 올라가기 삼십 초 전에 먼저 언지를 줘요. 내가 댓글을 달 거니까. G사 안경테는 내 거야. 그 어느 누구도 댓글을 달지 마. 알았냐고. 알았니?
그리고 저희가 드리는 빅데이터입니다.
야, 여기는 확실히 다른 지역이랑 조금 느낌이 다르긴 하다. 행거치프가 웬 말이야? 그 다음에 주얼리, 소품, 안경, 선글라스. 그래, 선글라스도 많다고. 와인 aerator? 그게 뭐예요?
향이 열리지 않는 와인에 꽂고 따르면 이렇게 풍미가 훨씬 더 많아요.
아, 풍미를 같이 하느라고.
네네네.
왜냐면 제가 술을 안 마시잖아.
어, 또 그런 거를 헉, 그러네. 자, 여러분들 제가 맞춘 그 정답 외쳤던 그 순간을 캡처하셔가지고 더보기란에 들어가시면 구글 폼이 있어요. 거기에 가셔서 여러분들이 댓글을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저희가 선정을 해서 딱 한 분께 저 벨트 로고, 저 로고의 안경테를 여러분들께 선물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정답 맞췄으니까 선물도 싸드렸으니까 쇼핑 좀 하다 갈게요. 안녕. 받아.